안녕하세요. 베드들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제네시스 G80입니다. 2018년식이며 66,000km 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입니다. 메모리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패들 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 거리는 66,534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어라운드 뷰, 전방 카메라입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블랙박스와 ECM 하이패스 룸밀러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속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